정치계에서 왕따를 당하겠다.
음.
네, 안녕하세요. 명신도령입니다.
선생님, 그 선생님 영상을 보고 제 후배가 하나 부탁을 했는데 혹시 좀 사주를 공개적으로 좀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
뭐 그냥 개인적으로 물어보는 것만 봐줘야죠.
그때 이제 형님 무료점사도 보고 막 하시니까 자기도 좀 이제 신청을 하고 싶은데 머니까 좀 오긴 좀 힘들고 그래서 이제 좀 봐달라고 했거든요. 좀 이 친구가 회사를 좀 큰 회사에 들어가 있는데 빨리 승진을 했어요. 그리고 좀 위에까지 올라갔는데 이제 좀 연세가 있는 아래 직원분들하고 트러블이 너무 많대요. 그래갖고 자기가 이 회사 계속 다녀야 되는지부터 좀 어떤 게 문제인지 좀 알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성은 이씨고요. 남자예요.
이분은 이 입으로 다 까먹어. 자기 복을 다 입으로 다 까먹어. 이 입으로 다 까먹기 때문에 이분은, 근데 이분이 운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음,
이분이 운이 있기 때문에 이분 자체적으로 자기가 높이 올라간 형국이다. 높이 작년 수전에 이분이 굉장히 좋았던 운으로 성주의 운으로 높이 올라간 형국이다 그러는데 이 입으로 다, 이 입이 보살이다 그러거든. 이분 자체가 그러니까 위아래를 모른다 그래. 위아래를 모르고 자기가 어떤 거든지 자기가 다 잘나 보여야 되고 나서야 되고 다 이겨먹어야 되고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분이 다른 사람들 말은 옆에 사람들이 뭔가 조언을 해줘도 그 조언은 필요가 없어. 이 동생분이 자기 주관이 너무 뚜렷하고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분이 자기 주장만 강하냐, 그게 아니고 말도 너무 있잖아. 자기가 자기 생각대로 자기 나오는 대로 다 말을 언행도 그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서도 구설이 날 수밖에 없고 조금 예쁨을 받지 못하는 적들이 많다. 주변에 적이 많다 그래. 내 이런 무리 속에서, 내가 들어가 있는 무리 속에서도 적이 많다 그러시거든요. 지금 나는 지금 이분의 자리가 위태롭다 소리가 나와. 지금 이분이 어떠한 위치까지 올라가 있는지는 나는 모르겠어요. 지금 할머니가 그러시는 게 이분의 자리가 위태롭다 소리가 나오거든요. 지금 이분이 그러니까 자신의 자리를 아까 얘기했듯이 뭔가 조금 높은 위치에 있다 그랬는데 이분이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이겠다. 자기 자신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가 관건이겠다 그러시는데 이분 자체가 내가 피디님을 절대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네.
무시하는 건 아닌데 피디님 같은 분과 연관이 될 수 있는 분이 아닌데.
그쵸. 저랑 엮일 만한 케이스는 아닌데, 제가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좀 알게 된 케이스거든요.
근데 우리 할머니는 지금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왜 자꾸 같은 걸 물어보냐 그러셔. 우리 할머니가. 내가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왜 같은 걸 자꾸 물어보냐고. 왜, 같은 사람 사주를 들이미냐고 자꾸. 내가 언제 한번 봤던 적이 있나 봐. 우리 할머니가 보셨던 적이 있나 봐. 왜 자꾸 물었던 걸 또 묻냐 그러시거든. 지금 우리 할머니가. 얘기를 다 해줬는데 왜 똑같은 걸 또 물어보냐고.
와.
그래 지금 말씀은 해주시는데 언제 봤던 적이 있나 봐요. 피디님 동생분이라 그러는데 내가 동생분을 언제 봤어? 할머니가 똑같은 걸 또 물어보냐고 이런 소리를 하시냐지 모르겠어. 내가 지금. 우리 피디님이 분명히 또 뭔가 술수를 쓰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지금 우리 동자님한테 또 물어봐야 되겠어. <laughs> 내가 지금 우리 동자님한테 물어보면 또 다 아니까 그냥 <laughs> 나한테 나 이렇게 힘들게 하지 말고 좀 그냥 내가 올 때마다 그러잖아. 좀 그냥 쉽게 쉽게 가자고. 나 이렇게 막 머리 아프게 만들어 갖고 좋을 게 뭐가 있어. 이분은요, 내가 이름이 나고 명예가 나신 분이라 그러시거든요. 할머니가 지금 이름이 나고 명예가 나신 분이다 그러시는데 이분 자체가 나란 일을 하시는 분이다 그래요.
네. 음.
나란 일이라 그러면 내가 공무원, 고위 공무원 관직에 있거나 아니면 이분이 지금 정치를 하시는 분이다 그래. 할머니가. 정치를 하시는 분을 알아요? 나이가 내가 딱 보니까 여기 거기구만.
네?
그분인데 그분을 알아? 내가 지금 내가 생각하는 그분을 알아? 지금 그분하고 딱 나이도 그렇고 성도 그렇고 딱 그 사람이구만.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그분이,
내가 얘기한 거 지금 할머니가 알려주신 대로 딱 유추를 해보면 딱 그 사람인데 내가 그때 봤던 거 내 영상 올라가 있는데 뭐 다.
선생님, 선생님은 누구?
그러니까 할머니가 또 왜 물어보냐 그러잖아 지금. 어? 같은 사람을 왜 또 물어보냐고 지금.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하시는 분이 누구신데요?
이준석 아니야 이거.
<laughs>
이준석을 알아? 그래? 동생이야? 못 살아 내가 그냥 진짜.
네, 맞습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분이 맞고요.
근데 이분은 지금 자리가 위태롭다 그래 할머니가.
네, 지금 선생님 말씀대로 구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지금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고 TV에 나오고 있고 한데, 선생님이 지난번 이재명 대선 주자 사주를 너무 시원하게 본 적이 있으셔서 요즘 이분이 너무 구설이 많고 시끄러우니까 한번 여쭤보려고 제가 몰래 갖고 와봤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분 자체적으로 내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경거망동을 하지 말라 그러는데 이분이 하는 행보 자체가 모든 게 한 걸음 한 걸음이 다 경거망동이야. 이분은 너무 자기 뱀도 자기가 잘났다고 고개를 축혀들면 밟히잖아요.
그죠, 그죠.
밟히는데 조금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야 된다 그러는데 이분이 너무 겸손함이 없다 그러시거든요. 분명히 이분은 만약에 지금 그분 당에, 물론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막 똑같은 절차겠지만, 이분은 만약에 그 당에 계신 분이 만약에 대통령, 대선 주자가 대통령이 못 된다 그러면 이분은 분명히 토사구팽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정말로 거기에 협조를 잘 하셔야 돼요. 협조 잘 하셔가지고 어떤 부분이건 자기가 자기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라도 협조를 잘 하셔서, 협조 잘 하셔가지고 대통령 만들어야지. 뭐 하고 있어 지금. 지금 당대표라는 분이. 난 그렇다고 보거든요. 우리 할머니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자중자애를 하시고 조금 있잖아, 언행을 조심하시고 내가 행동도 조심하시고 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러셔요 지금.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뭐 이 말, 언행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많은 구설에 오르고 계시죠. 논란의 중심이긴 하신데 이번에 또 어떻게 극적으로 화해했다는 기사가 얼마 전에 떴어요.
근데 이분은 그걸 즐기는 것 같아. 트러블 메이커야. 약간 자기가 그런 이슈 되는 걸로 나쁜 걸로 나오는 것도 이분은 즐긴다 그래, 할머니가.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를 무조건 나쁜 걸로 나오든 좋은 걸로 나오든 자기가 언론에 노출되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분은 조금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많이 반성을 해야 되겠죠.
앞으로 이준석 당대표 의원은 계속 정치를 할 수 있을까요?
자기는 근데 하려고 하겠죠. 자기는 계속 하고 싶어요. 하고 싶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사람 나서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사람들 앞에서 자기 이름이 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자기는 하고 싶겠죠. 근데 누가 무리해서 아마 껴줄까? 이렇게 튀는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아무도 안 껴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이 상태로 계속하면 아무도, 그러니까 정치계에서 왕따를 당하겠다. 왕따 당하겠다 소리 나와. 그러니까 투명인간 취급받겠다 소리 나와. 그러면은 당에 안 되면 자기가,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만약에 왕따를 당하면 자기가 당을 만들 수도 있겠다 소리 나와.
네.
자기가 당을 만들 수도 있겠다 소리 나와. 자기가 자기 당을 창당을 할 수도 있겠다 소리 나와 지금. 거기서 무리해서 안 껴주니까 아무도 안 껴주려고 할 거거든. 분명히 여기에서 지금 문제되는데 뭐 민주당에서 얘를 껴주겠어?
<laughs>
사상 자체가 틀린데. 그러니까 지가 만들어야지 뭐 그러면은.
이분이 지금 20, 30대 젊은 층에서는 진짜 독보적인 지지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만약, 그러니까 지금은 원래는 이분 대선도 나갈 수 있다고 할 정도였는데 나이가 안 돼서 이번에 대선을 못 나갔다 했는데 대선까지 올라갈 만한 그릇은 되나요?
근데 대선에 올라간다고 대선 주자가 된다 해서 이분이 구설이 없고 뭐가 없을까요? 이분은 20, 30대만 가지고 대통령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면 하면 돼요. 하면 되는데 이분이 과연 40대, 50대, 60대들이 이분을 좋아할까? 그게 의문점이야 나는. 우리나라가 아직은 그래도 지금 뭐 20, 30대들이 조금 뭐 힘이 있다 그래도 40대, 50대, 60대들이 아직은 그래도 기득권 세력이고 조금 그래도 이렇게 정치를 좌우할 수 있는 힘도 가지고 있고 있어요. 있기 때문에 20, 30대들만으로는 이 판도를 다 바꿀 수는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그러니까 조금 겸손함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겸손. 다른 거 필요 없어. 이분은 겸손 하나를 잘 알으셔야 될 것 같아. 네.
선생님, 오늘은 논란과 구설이 정말 많은 이준석 당대표의 사주를 한번 저희 아는 후배라고 속이고 넣어봤는데요.
네. 네. 네.
끝으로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근데요, 이 정치라는 게 그래요. 이분 또한도 그렇고 다른 분들 또한도 그렇고 정치가 자기 잘나 보이려고 하고 자기의 이런 명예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우리 국민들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우리 국민들의 이게 삶의 질이 조금 더 나아지고 어떻게 하면 적은 금액으로 큰 효과를 낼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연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자기들의 자기의 자존심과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싸우시지 마시고, 그러니까 우리 이 5천만 국민을 위해서 좀 그렇게 싸워주셨으면 좋겠다. 지금 다들 싸움 하시는 게 보면 자기들 이득, 자기들 기득권 때문에 다 싸우는 게 눈에 선하거든요, 우리 국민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이쪽도 저쪽도 다 싫은 거예요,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나 또한 나는 어느 쪽 편도 아니기 때문에 나를 이거를 뭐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왈가왈부 하실 분들도 많겠지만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자기 자존심보다는 자존심 내려놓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많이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소리가 나와요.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